인천상륙작전. 이 말만 들어도 저는 심장이 막 쿵쾅거리는데 여기 저와 같은 분이 또 계실까요? 군사 전문가들은 인천상륙작전을 제1차 세계대전 때 터키의 갈리폴리 상륙작전, 그리고 제2차 세계대전 때 프랑스의 노르망디 상륙작전과 더불어서 세계의 3대 상륙작전 중에 하나로 꼽는데 주저하지 않습니다. 이학수 해군사관학교 박물관장은 인천상륙작전은 20세기 마지막 대규모 상륙작전이라면서 다른 상륙작전에서 연합군이 많은 피해를 봤던 것과 달리 인천상륙작전 때 아군의 피해가 거의 없었다는 점도 얼마나 성공한 작전이었는지 보여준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이 한국전쟁의 판도를 송두리째 뒤엎은 인천상륙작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잊지 마시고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북한이 인천상륙작전을 사전 인지했다는 주장들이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이 인천상륙작전은 기존에 알려져 있던 것처럼 완벽한 기습이 아니고 미국의 물량 공세를 막아내지 못한 북한의 전술적인 실패로 귀결될 수 있습니다. 이게 자칫 잘못하면 평가 저하가 될 수도 있는 거죠. 북한에서 노획된 문서를 분석해보니까 놀라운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인천 상륙작전일이 9월 15일이에요. 그런데 북한군은 8월 21일 전투명령 92호를 통해서 당시 인천 방어를 담당하던 107보병연대의 방어작전을 변경했어요. 그 이후에 8월 26일에 전투명령 94호, 8월 27일에는 전투명령 100호로 변경해가지고 이 8월 28일 이후에 인천상륙작전에 대해서 완벽한 방어가 이루어진 것으로 평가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것은 북한군의 방어작전이 유엔군의 상륙작전에 대한 방어보다는 당시에 서해안에 상륙한 그 한국 해군과 미국 함대에 주목했다는 사실입니다. 즉 8월 18일 한국 해군은 덕적도 및 영흥도 상륙작전을 전개했고 8월 23일에는 영흥도를 확보했어요. 이에 따라 북한군은 서해안의 주요 섬들을 장악한 한국군과 미군에 대한 경계태세를 유지한 것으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당시 북한군 참모장이었던 김연모 중좌가 포로로 잡히게 되는데 이 신문 결과 북한 장교인 그 역시 인천 상륙작전에 대한 어떠한 정보도 갖고 있지 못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게다가 북한군의 인천 지역의 방어부대는 여러 번 바뀌었어요. 북한의 주장대로 인천 상륙작전을 북한이 미리 인지했더라면 충분히 훈련된 제23보병연대를 교체시키지 않고 그대로 주둔시켰을 것입니다. 또한 김일성은 7월 9일 북한 주재 소련 특명 전권대사였던 슈티코프에게 해안 방어를 위한 기뢰 2,000발을 요청했는데요. 나중에 밝혀진 사실에 따르면 인천 앞바다에서 발견된 그 기뢰는 총 한 12발밖에 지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즉, 김일성이 요청한 기뢰는 인천 지역에서는 거의 사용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당시에 북한군 수뇌부가 대규모의 유엔군의 상륙작전을 인식하지 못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인천 앞바다는 조수간만의 차가 9m나 돼요. 그리고 물이 차있는 만조 시간은 겨우 2시간밖에 안 될 뿐만 아니라 항로가 구불구불해요. 그리고 좁아서 작전이 불가능한 지형이었습니다. 이러한 만조 시간 2시간 안에 상륙하지 못한다면 3.2km나 되는 갯벌을 엄폐물도 없이, 그러니까 보호장애물이 없이 오픈된 채로 그냥 전진해야만 하는 거예요. 갯벌에서는 전차나 차량이 당연히 이동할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도보도 사실상 어려운 거예요. 또한 상륙할 장소는 해변의 모래사장이 아니에요. 방파제와 축대였던 거죠. 상륙함을 정박시킨 후에 사다리로 올라가야만 하는 거예요. 그야말로 상륙작전으로서는 재앙이 될 만한 모든 조건을 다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참모들은 인천 상륙작전의 성공률이 5,000분의 1밖에 안 된다고 그 위험성을 지적하며 모두 반대했던 것입니다. 콜린스 미 육군 참모총장 그리고 셔먼 해군 참모총장, 미 합참에서 모두 이것을 반대했던 거예요. 이때 맥아더가 했던 말은 유명합니다. 반드시 성공한다. 아무도 이렇게 섣부른 짓을 할 줄은 모를 테니까. 대단하죠. 맥아더는 결국 이들을 설득해서 9월 4일 최종 계획을 확정시키고 9월 8일 트루먼 대통령의 재가를 받아서 9월 9일 합참은 이것을 최종 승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맥아더는 9월 15일로 이 날짜를 정했고요. 그래서 상륙작전을 위해서 새로운 상륙부대인 제10군을 일본에서 창설했는데 여기에 한국의 해병대도 포함시켰으며 병력은 총 7만 5천 명에 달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상륙작전 지역으로서의 인천은 대단히 성공 확률이 희박했던 지역이었어요. 그것을 과장해서 5,000분의 1의 성공 확률이라고 말했는데 그 정확한 수치적 근거는 알려져 있지는 않습니다. 그냥 성공하기 대단히 어렵다는 다른 표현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맥아더 장군은 첫 번째, 어려운 지역인 만큼 적이 방심하기 쉽다. 그리고 두 번째는 수도 서울을 탈환했을 때 심리적인 상승 요인이 클 것이다. 그리고 세 번째는 역시 서울을 탈환했을 때 전국으로 연결된 도로들을 쉽게 장악해서 우위를 점할 수 있다는 이점으로 인천을 고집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영화 인천상륙작전을 보셨나요? 주인공이자 해군 첩보부대의 리더인 이정재 배우가 열연했던 장학수 대위는 실존 인물일까요? 답은 실존 인물입니다. 인천상륙작전이라는 영화는 인천상륙작전보다 이 작전이 있게 했던 우리 군의 엑스레이 작전을 극적으로 그렸던 영화입니다. 이 작전의 실제 모습을 살펴볼게요. 당시에 우리 해군 첩보부대의 엑스레이 작전을 주도했던 한명수 전 해군 참모총장의 증언에 따르면 이 맥아더 장군은 미국 루시 중령을 통해서 우리 군에게 두 가지 임무를 요청했다고 해요. 하나는 인천으로 접근하는 도시를 점령하는 것과 우리 군만이 할 수 있는 인간 정보, 휴먼 인텔리전스 임무였습니다. 즉, 미군의 항공 사진 촬영이나 또 통신 장비 감청으로는 할 수 없는 극비 업무로 사람이 직접 가서 보고 듣고 확인하는 것이었습니다. 한명수 전 해군 참모총장은 해군 첩보부대를 지휘했는데 이것은 인천 상륙작전을 원활하게 하기 위한 사전작전의 의미였고 적의 속을 들여다본다는 의미에서 엑스레이 작전이라고 명명되었습니다. 첩보부대는 총 17명으로 조직되었다고 하는데요. 대원들은 모두 독신자로 뽑았는데 이것은 가족들에게 작전이 누설될 수도 있었기 때문이라고 하고 또 작전 수행 중에 가족으로 인해서 마음이 또 약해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1950년 8월 17일 우리 군의 첩보부대는 인천 앞바다인 영흥도로 잠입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북한군의 해안포 위치, 병력 규모, 수로에 배치되어 있는 기뢰의 위치를 파악했을 뿐만 아니라 이 기뢰의 제거까지도 성공적으로 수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멋있죠? 이것은 부대원의 희생과 함께 영흥도와 인천 시민의 도움이 얻어낸 그런 멋진 결과였습니다. 특히 인천에 잠입했을 당시 김순기 중위를 통해서 알게 된 이 북한군 보안원으로 일하고 있던 권상우 씨가 있어요. 이 권상우 씨는 살기 위해서 북한군에 협조했을 뿐 대한민국 해군에 충성을 다하겠다고 했고 그 덕분에 통행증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영화 인천상륙작전에는 팔미도 등대에서 교전 장면이 있던데 엑스레이 작전을 수행 중인 당시에는 팔미도에 적군이 없었다고 합니다. 우리 해군이 8월 20일 팔미도에 상륙해서 등대 내에 통신시설을 이미 파괴해버렸기 때문이었어요. 또한 9월 15일 인천상륙작전 상륙 하루 전에 미군 소속이었던 대북 첩보부대인 켈로 부대, 이 KLO는 팔미도를 탈환한 뒤에 등대를 작동시켰다라고 합니다. 당시에 맥아더 장군은 팔미도 등대의 존재에 대해서는 모르고 있었다고 합니다. 한명수 전 해군 참모총장을 포함한 고 임병래 소위, 고 홍시욱 하사, 이렇게 세 명은 미국이 외국군에게 주는 최고 훈장인 은성 무공훈장을 받게 됩니다. 이것은 해군 첩보부대가 얼마나 중요한 작전을 수행했고 그 작전이 성공적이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마침내 디데이가 가까워지자 총병력을 태운 함정 261척이 인천 앞바다로 향했습니다. 먼저 미 해병 1사단 5연대 제3대대 병력이 탑승한 17척의 상륙정과 전차 9대를 적재한 전차 상륙함이 월미도 해안을 향해 일제히 전진했습니다. 오전 6시 30분 상륙정들은 무사히 해안선에 도착해서 병력을 상륙시키는 데 성공합니다. 해안가의 북한군 대부분은 9월 13, 14일에 있었던 사전 폭격으로 이미 제거된 상태였습니다. 월미도 곳곳에서 만들어진 동굴에서의 적의 저항은 있었어요. 그런데 오전 8시 정도에 월미도는 완전히 장악이 되었습니다. 전투 결과 적 108명이 사살되었고 136명이 포로가 되었습니다. 그 외에 동굴 참호 안에서 사살된 적이 150여 명이 되었습니다. 반면에 아군의 피해는 17명의 부상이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가장 긴박한 순간은 이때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썰물로 인해서 함대가 후방으로 물러나고 오후 밀물 시기에 후속 주력 부대가 상륙하기 전까지 이 월미도에 상륙한 선발대는 적 지역에 고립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에 적의 반격을 차단하기 위해 함재기들이 총출동해서 월미도로 향하는 도로들을 맹폭격해서 적의 접근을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데에 성공합니다. 오후 5시 33분 만조 시기가 되자 해병 5연대가 월미도 건너편 상륙하는 데 성공합니다.
만석동 해안으로
동시에 해병 1연대가 인천항 남측의 낙섬 인근 해안에 상륙하게 됩니다. 이들 두 연대는 9월 16일 새벽까지 인천 도심을 누비면서 시가지를 완전히 장악하는 데 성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가운데 21분의 고귀한 희생이 있었습니다. 이들 중 로페즈 소위의 죽음을 한국인들이 잊지 말아야 합니다. 로페즈 소위는 상륙 작전 시에 선봉에 서서 방파제를 넘으며 부대를 진두지휘한 장병이었습니다. 그는 선두에서 수류탄을 던져서 적의 진지 한 곳을 파괴한 뒤 또 다른 수류탄을 적의 진지로 던지려는 찰나 적의 기관 총탄이 그의 가슴을 관통하게 됩니다. 치명상을 입은 로페즈는 손에서 수류탄을 떨어뜨리게 됩니다. 이 절대 위기의 순간 그는 지체 없이 수류탄을 온몸에 감싸 안고 장렬히 전사하게 됐던 것입니다. 이때 그의 나이는 불과 24살이었습니다. 연합군은 인천 상륙작전의 성공으로 유엔군은 13일 만인 9월 28일 서울을 탈환하고 이후에 평양을 거쳐서 압록강까지 치고 올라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인천 상륙작전의 성공 소식과 함께 낙동강 전선에서의 유엔군도 반격에 나서서 공세 일주일 만에 낙동강 전선은 무너지고 김천, 대전, 수원으로 진격하게 됩니다. 북한군 가운데 유엔군의 포위를 탈출해서 38선 이북으로 도주한 이 병력은 낙동강 전선의 10만 명 중 3만 명에 불과했습니다. 북한군은 이로써 지력으로 전쟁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상실하게 되는 것이죠. 한편 국군과 유엔군은 인천 상륙작전의 성공으로 유엔군은 13일 만인 9월 28일 서울을 탈환하게 됩니다. 그리고 10월 1일을 국군의 날로 정해서 기리고 있는 것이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한편 유엔군은 10월 7일에서야 38선 이북으로의 진격이 허용돼서 그 이후에 진격하게 되었던 것입니다.